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 디버깅 할 때 콜스택 보는 거에 대해서 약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. 간단하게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thread 같은 거 있고, 아, mutex인가? Mutex 이런 게 있고, 뭐 잠긴다고 할게요. 이런 거 이제 실행하고 볼 때, 이렇게 볼 때 이제 이 안에 들어가서 볼 수 있잖아요. F 이제 11? 아니, 뭐 parallel 이건 나중에 더 보여드릴게요. debug 보시면 여기 F11을 누르면 step into라고 해서 이 안에 내용으로 들어가 볼 수 있거든요. 여기서 이제 step into 해볼게요. 그러면 안 나오네. 아이고, 그러면 lock을 직접 걸어보죠. 이 lock이 어떻게 되돌아가는지 한번 보죠. Lock guard는 나중에 제가 다시 설명할게요. 자, 여기서 이제 F11을 누르면, 이제 step into 누르면 holy sorry, maybe. 아, 이거 안 나오는 이유가 여기 이제 옵션 보시면 이 enable just my code라는 게 있거든요. 이거 disable 해주고 하면 이제 다시 여기서 F11로 들어가면 이 안에 이제 내용이 보여요. 아까 안 보였잖아요. 왜 그러냐면 아까 그 옵션이 켜져 있어 가지고 네, 이게 원래 안 그랬는데 어느 순간 버전 몇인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이 내부를 들어가서 실제 얘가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콜 스택도 다 볼 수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원래 메인은 여기였고, 이게 내 메인이었고, 여기서 이제 lock 호출하면 이 안에 들어가고, 여기서도 F11 누르면 이거 다 볼 수 있어요. 이게 꺼져 있으면 슉 꺼져 있으면 이제 다시 실행해 볼게요. 꺼서 실행을 하면 F11 누르는데 보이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뭐 이거 볼 일까지는 거의 없는데 뭐 어느 정도 레벨이 되고 나면 거진 항상 보거든요. 저도 항상 보기 때문에 결국은 끄게 돼요. 그러면 이제 F11 누르면 이렇게 step into에서 이 안에 들어가는 거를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고 싶었던 건 이 옵션 키는 거예요. 이거 켜고 끌 수 있다. 네, 이상입니다.